여러분, 과 같은 문자를 본 적 있나요? 이 문자들은 특수 문자 혹은 고대 문자에서 유래한 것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단순히 이상한 문자로 치부하기엔 너무나 매력적인 역사와 의미를 가지고 있죠. 첫 번째로 이런 문자들은 웹디자인이나 디지털 아트에서 자주 사용됩니다. 예를 들어 디지털 아트에서는 특별한 느낌을 주기 위해 이런 특이한 문자를 배경에 넣거나 표현하고 싶은 특정 메시지를 전할 때 사용되죠. 두 번째로 이 문자들은 암호화에서 사용될 때도 많습니다. 암호화된 메시지를 전달할 때 평범한 글자가 아닌 이런 문자들을 섞어 놓으면 정보가 외부로 유출될 위험을 줄일 수 있죠. 그래서 일부 해커들이나 보안 전문가들은 이런 문자를 활용하기도 해요. 또한 와 같은 문자는 고대 문자 체계의 일부로 존재하기도 합니다. 예를 들어 유니코드에서 지원하는 많은 문자들은 고대 언어에서 유래한 것들이 많고 그 의미는 여전히 연구되고 있죠. 이 문자가 사용되는 또 다른 중요한 분야는 바로 예술과 디자인입니다. 그래픽 디자이너들은 때때로 이런 문자를 비주얼 아트의 일환으로 활용하여 창의적이고 독특한 디자인을 만들어내곤 하죠. 이렇듯 같은 특수 문자는 단순히 기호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. 그럼 이런 문자가 사용되는 분야에 대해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